임영웅 아닌 김용빈, 대한민국 대표 문화홍보 대사로 전격 선정. 팬들도 참여한 글로벌 캠페인, 왜 김용빈인가? 대한민국, 2025년 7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K-Culture Global Campaign의 새로운 얼굴이 전격 공개되었다. 놀랍게도 그 이름은 예상과 달랐다. 임영웅이 아닌 바로 김용빈이었다. 기존의 틀을 완전히 뒤엎는 선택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든 공간은 김용빈의 이름으로 물들었다. 김용빈이 대한민국을 대표한다는 건 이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다. 대한민국 대표 문화홍보대사, 왜 김용빈인가? 문화체육관광부는 이번 발표와 함께 공식 성명을 내놓았다. 대한민국 전통문화와 현대 대중성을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아티스트, 글로벌 친화력과 소통 능력을 갖춘 예술가로서 김용빈은 탁월한 적임자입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유명세가 아닌 세계에 한국의 정신을 전달할 수 있는 내면의 깊이와 무대 위 진정성이 기준이 된 것이다. 특히 김용빈은 최근 수년간 일본 NHK 특별방송 출연, 베트남 호찌민 한류축제 공연, LA 한인문화센터 초청 무대 등 다수의 해외 문화교류 행사에 참여하며 한국 감성의 세계화를 실현해온 아티스트다. 팬들도 함께한다. 전 세계를 연결하는 김용빈 글로벌 캠페인. 이번 홍보 프로젝트의 핵심은 단 하나. 팬들과 함께 만드는 문화 외교. 온라인 캠페인 해시태그 #YONGBINGLOBAL, 팬 참여 영상 공모전. 당신이 사랑하는 한국은 어떤 모습인가요? 김용빈 직접 참여한 내레이션 영상 8개국 자막으로 배포 예정. 팬들과 함께한 전통의상 플래시몹, 해외 언론의 대서특필, 전세계 K-트로트 팬클럽이 직접 참여하는 최초의 한국 홍보 모델. 그 중심에 김용빈이 서있다. 브랜드 파워, 역대 최고치 갱신 중. 2025년 7월 아티스트 브랜드 평판지수에 따르면 김용빈은 전체 남자 가수 부문 2위, 트로트 부문 1위, 정부기관 이미지 친화도 1위를 기록했다. 심지어 광고계에서도 전통주 브랜드, 항공사, 글로벌 뷰티 브랜드 등 수십 건의 모델 제안이 쇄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의 얼굴에는 신뢰가 있다. 그가 웃을 때 소비자는 브랜드를 믿는다. 그가 노래할 때 제품은 감성을 가진다. 국민적 자부심 폭발. 이제는 우리가 세계에 자랑할 시간. 팬덤은 물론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김용빈, 정말 잘됐다. 트로트를 알릴 가장 완벽한 인물. 이제는 전 국민이 함께 응원할 차례다. 라는 반응이 빗발치고 있다. 이제는 용빈씨가 K-트로트를 넘어 K-소울이다. 문화대사 선정이 너무 늦었을 뿐. 이건 당연한 결과다. 그의 눈빛과 목소리는 한국의 품격이다.
SNS에서는 이미 팬아트, 해외 팬 반응 영상, 응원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일본, 필리핀, 태국, 미국, 프랑스 팬 계정에서 김용빈은 우리 모두의 대사다 라는 문구가 화제가 됐다. 김용빈, 이중 매력이 만든 세계적 감동. 그는 전통과 현대를 동시에 품고 있는 보기 드문 케이스다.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카리스마, 무대 아래에서는 순수한 소년의 진심이 존재한다. 이런 이중 매력은 세계인의 마음을 울리는 핵심이다. 김용빈, 꽃길만 걷기를 바라는 이유는 분명하다. 이제 대한민국은 김용빈이라는 목소리로 자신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감성을 전하고 문화를 연결하고 마음을 흔드는 예술가다.